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킹피스고요. 오늘은 뭘 할 거냐, 우리 시청자 한 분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요거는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컨텐츠를 하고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조합을 추천해달라 라고 영상에서 말을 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킬러님이 적어주신 댓글입니다. 형, 3트째인데 낭만 카이도 조합 좀 해줘. 일단 첫번째, 용용 열매를 먹어라. 용용이라. 자, 용용이 가방에 두 개가 있어요. 자, 용용을 먹어줍니다. 꼭. 자, 그 다음에 악세는 common에 파란 망토를 껴달라는데? 아닌데 이거 uncommon인데? Common에 파란 망토가 없는데요? 없을 때 어떻게 하지? 오케이, 일단은 패스. 자, 그 다음에는 찐 카이도 방망이를 들어달라고 합니다. 요거 말하는 거겠죠? 야, 카이도 방망이 내가 강화가 안 돼 있네. 강화하는데 뭐 들어가나 볼까요? 하하, 용비닐만 있으면은 되는구만. 4개? 4개는 뭐 솔직히 여러분들 껌이기 때문에 용비닐 한번 구해볼까? 용비닐 4개 삽니다. 판매하시는 분 없나요? 야, 근데 여러분들 카이도 방망이가 무장색 딱 입혔을 때 이 나오는 아우라, 이건 기가 막힌다 얘들아. 용비닐 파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패스. 주먹 같은 경우에는 잘 어울리게 용조각을 들어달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용조각 한 다음에 무장색은 또 보라색으로 껴달라고 합니다. 오케이, 인디고 요걸로 껴주면 되겠죠? 야, 근데 이게 무장색이 보라색이 맞나 핑크색인가 이 애매모호한 색깔 뭔지 알지 얘들아? 분명히 내 손에는 뭔가 핑크색 같은데 카이도 방망이에는 보라색깔로 둘러져 있고, 이거 버그인가? 요게 핑크색 아니야? 아, 요거는 또 요 색깔이네요. 연보라 느낌 살짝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핑크도 핑크인데 연보라 느낌 나면서 요것도 보라라고 해줘야 되나? 근데 인디고로 가는 게 맞겠다. 아, 보라색 아우라가 없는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스탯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 4000으로 찍어달라고 합니다. 야, 근데 얘들아 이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까? PVP는 3번 이겨달라고 하는데, 하하, 이거 쉽지 않겠구먼. 그리고 악세 common 파란 망토가 없으니까 그냥 요거 uncommon, 예, 요 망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다 껴주면 오! 괜찮은데? 자, 그럼 이제 옷을 바꿔주면 끝나는 거예요. 재설정해주면 끝났다 얘들아. 누가 봐도 카이도 그 자체. <laughs> 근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예, 그냥 카이도 스킨으로 바꿔왔습니다. <laughs> 이거 나쁘지 않구만. 저 카이도 비닐 4개 삽니다. 그 판매하시는 분 어디 안 계시나요? 오, 파는 사람 있다. 4개 정도면은 해지 1개로 퉁할까요 여러분들? 1개만 더라고요? 아유, 그럼 제가 손해죠. 그러면은 제가 사무라이 벨트도 좀 드리고, 김치도 좀 한 100개 정도 드리고, 무잠피도 한 2개 정도 드리고, 여기다가 해왕 지느러미 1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오! 오! 자, 그럼 여러분들 카이도 방망이 데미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 근데 내가 지금 무기 데미지가 4000이어가지고 데미지가 제대로 나올란가 모르겠다.
오, Z가 10,000 나오고요. X가 9,000. 아, 그래, 이 정도면 뭐 쓸만해요. ZX가 19,000. 오, 괜찮은데? 그러고 용조건 ZX도 19,000 뜨고. 그러면은 이렇게 싹 하다가 접근해서 요걸로 견문색 빼주고 ZX, ZX 뭐 이런 느낌. 오케이, 끝났다 얘들아. <laughs> 자, 오늘 시청자분이 내주신 미션 PVP 요걸로 3번 이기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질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여러분들 어째 저째 하면은 3번 정도는 이겨요. 예. 여러분들 오늘의 PVP를 좀 카이도우 섬에서 한번 해볼까 얘들아? 그래, 카이도우인데 카이도우 섬에서 하면 그것 또한 야무지다. 일단 PVP 할 상대부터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호호, 이 서버는 사람들이 PVP에 관심이 없는 모양입니다. PVP 하실 분? <laughs> 야, 근데 만약에 상대가 없어서 3승을 못하면 어떡하지 얘들아? 이런 이런. 아무래도 여기 서버는 꽉인 것 같습니다. 서버 옮겨보죠. 외국 서버로 가야 되나 얘들아? 한국 서버가 오늘 좀 이렇게 싸우실 분들이 안 계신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는 뭔가 PVP 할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그 PVP 하실 분 귓속말 보내봐요. 없나? 아니 그냥 카이도 방망이로 그냥 뚝배기를 좀 쳐보고 싶은데 그 PVP 귓속말 왔다. 카도섬 go go. 예헤, come on요. 동희님이에요. 저는 동희가 아닙니다. 오늘만큼은 동희도 그 자체가 돼보려고 합니다. 와, 저거 뭐예요, 저거 뭐예요? 저 새새가 날라오는 것 같습니다만. 아, 빙빙이구나. 첫 번째 대결 빙빙 대 카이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go! 한판 뜨실까요? 일단 상대가 빙빙의 일각의 고대 삼도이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해야 한다는 말이죠 여러분들. 좋았고 대충 견문 뺐죠 여러분들. 카이도 방망이 끝났다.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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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뭐야 이게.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카이도는 <laughs> 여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시 갑니다. 아니, 야, 나 이거 세 번 어떻게 이기냐 얘들아. 아니 여러분들 이게 카이도 방망이도 느리지, 용용도 느리지, <laughs> 용조건도 느리지. 야, 빅맘섬 가자. 빅맘섬 가자. 오케이, 오늘 현상금 시작이 20만 5천원인가? 거기 시작해가지고 현재 19만 9천원. 나쁘지 않았다. 아, 이게 악세가 문제인가? 아, 체력이 너무 적은가? 뭐가 문제지? 아니, 억지로라도 한번 이길만한데. <laughs> 그지 않아요 여러분들? 고고? 아, 아직 포기하지마. 포기하면 안됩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감 다 잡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지 감을 다 잡았기 때문에 자, 보여드릴게요. 끝났잖아. 용가리 브레스 한번 싹 써주고 한 번 더? 이건 동의 아닌데. <laughs> 아니, 변신하고 빠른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B를 한번 싹 써주고 싹 해서 C를 한번 터트리고, 아, 회전 회오링 한 다음에 변신 풀고 횡 날리고 빠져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이건 동의 짭인데. 좋았어. 야, 나 아예 못 이기겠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PVP를 한 번도 나 못 이김. 아니, 이 조합으로 한 번도 못 이기겠는데, 나는 진짜? 아, 차라리 이게 여러분들, 칼이라도 다른 거 꼈으면 모를까. 나 이거 진짜, 야, 한 번에 못 이기겠어. 아, 잠깐만, 이거 뭔가 그 비밀 수련이 필요하다. 지금 이대로 있을 수 없어, 얘들아. 자, 악세를 분명히 파란 망토로 끼라 그랬는데, 제가 사실 다른 파란 망토가 있어요. 자, 재설정하게 되면은, 오케이. 다른 파란 망토 꼈고요. 여기 뒤에 보면은 악세를 다른 걸로 일단 꼈습니다. 오케이. 야, 암만 생각해도 이 악세는 좀 아닌 듯. 악세 이거 모자를 낄까 얘들아? 아, 근데 이거 카이도우라고 할 수 없잖아, 이 모자는. 야, 저 왕자에 저 앉아있는 거 아주 그냥 안 되겠어. 한 번은 이겨야겠어. 와, 그렇지. 야, 방금 좋았다. 아우, 야, 야, 드디어 1승 됐다, 얘들아. 와, 근데 이거 이긴 거 맞죠? 오케이. 1승 가져가고요. 아, 진짜 힘들었다, 진짜. 드디어 1승 성공. 아, 눈에 이거 선글라스 바꾼 건 기분 탓. 너무 햇빛이 뜨거워가지고 선글라스 낀 거예요, 여러분들. 뭐야, 사진 찍어달라서 여기 서 있었는데 싸움이 나버렸군요. <laughs> 저 두 명 싸운다, 싸운다. 과연 승자는? 아, 근데 여러분, 나 이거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대충 감이 와버렸거든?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외국인 서버에 들어왔고요. 아, 여기서 내가 과연 1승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 사람 왠지 나 때릴 것 같거든요? 아닌가? 아, 내가 괜한 사람을 의심했구만. 오, 깜짝이야. 헤이, 1대1, 1대1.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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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외국인 한 번만 이기자. 변신해서 현문만 빼면 돼. 오케이. 아! 뭐야? <laughs> 뭐야? 야, 나 죽으니까 갑자기 현상 54만이 나타나가지고 저 사람 죽였는데요?
어?
뭐하세요? 저는 PVP가 꺼져 있습니다만. 왔다, 왔다, 왔다. 외국인 왔다. 들어오슈, 들어오슈. 제 현상금 다 드셔도 됩니다. 물론 제가 한 번만 이기면 좋구요. Go go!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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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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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겼다. 와, 뭐지? 상대가 뭔가 멈칫멈칫 하던데? 누구세요? Hi, PVP? 깜짝이야. 아, 뭐야, 너. 아, 아니. 이 자식이 말이야, 어? 나 카이도야. 어디 갔냐, 얘? 끝났죠? 아, 안 끝났냐? 너 일로와. 자식이 말이야. 너 한 방 남았어, 한 방. 무빙?
어?
아! 홀리 몰리. 아, 진짜 이게 너무 아깝다 얘들아, 진짜로다가. 예! 캐전 웨어리! 이겼다! 예! 까불고 있어 말이야. <laughs> 아까는 한 끗 차이로 졌지만 이번엔 이겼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PVP 3번 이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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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laughs> 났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현상금 시작은 20만 5천원인가 시작해서 19만 1,000원까지 내려오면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얘들아, 그래도 오늘 3번 이겼잖아. 다행이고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또 재미난 조합 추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재밌는데 좋은 조합으로 추천해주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끄럼 끝!